자, 박수! 자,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초연의 감독을 맡게 된 이수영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분들과 초연의 공동 감독과 카메라 감독을 맡은 이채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도 공동 감독과 카메라 감독을 맡은 조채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해 역할을 맡은 김세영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럼 먼저 감독님들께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목과 결말의 의미, 초연이 상당히 심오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것 같던데 무엇이었나요? 제목과 결말의 의미.
자, 누가 말해요? 네, 제가 뭐 대충 뭐, 네, 사실은 여러분께 주기자가 아니라 질문 하나 드리고 싶었는데 <laughs> 초연이 무슨 뜻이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좀 질문 드리고 싶었는데, 네, 원래는 이제 두 가지 뜻으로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초연하다 할 때 이제 무언가 좀 초연해지는 그런 느낌도 있었고, 그리고 초연이라고 하면 이제 첫 번째 연주라는 뜻이 있었는데, 원래 처음에는 이 영화를 음악 영화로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뭔가 처음 뭐 바이올린 연주하는 애로 맨 처음에 설정을 잡아서 루프를 하면 이제 계속해서 이제 첫 번째 연주를 하는 사람이 되니까 초연으로 했는데, 하다 보니까 우리가 바이올린 연주에 대해 아는 것도 아무것도 없고, 이거는 사실 당사자성이 너무 떨어지는 얘기이기 때문에 윤리적이지도 <laughs> 않고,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다가 그러면 어쨌든 우리가 배우분들하고 작업을 하니까 조금이라도 자문을 얻을 수 있는 게 연기 쪽 아닐까 싶어서 네, 그래서 이제 연기로 바꿨고, 그래서 초연도 말 그대로 첫 번째 연기라는 뜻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해하셨죠? 이게 time loop라는 거, 이거 모르셨으면 큰일 납니다. <laughs> 근데 계속 똑같은 하루가 반복이 되는데 윤해는 점점 더 나아지고 뭔가 변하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윤해에게 늘 그 연기는 첫 번째 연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초연을 하고 싶었고, 이제 두 번째는 어쨌든 이게 노력을 통해서 뭔가 실패를 계속해서 맛보는 영화인데, 저희 삶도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계속 노력을 하면서 실패를 맛보고 그게 성공할 때도 있고, 아니면 또 다시 더 큰 실패로 이어질 때도 있고, 성공했다고 해서 계속해서 성공만 하는 건 아니고, 근데 이렇게 살다 보면 실패에 점점 정말 무뎌지고 점점 <laughs> 초연해지거든요. 그래서 뭔가 그런 감정을 되게 짧지만 어쨌든 3, 4회차 안에 좀 그려내고 싶었고, 그래서 초연이라는 제목을 했던 것 같고, 여러분 좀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지만 이제 영재가 저희가 Keep a Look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원래는 이제 영어 마스터인 조채연 양이 이제 원래 영어 표현 중에 이제 keep 띄고 aloof 해서 이제 F로 끝나는 이제 표현이 있는데 이게 뭔가 초연해진다는 결하고 조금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뭔가 거리를 둔다 이런 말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F를 P로 좀 바꿔서 어쨌든 우리는 time loop니까 <laughs> 그래서 좀 말장난처럼 해서 keep aloof 해서 이제 계속해서 루프를 계속하는 그런 윤해, 그리고 점점 초연해지는 윤해 해서 이렇게 두 가지 뜻을 담아 보았는데 네, 뭐 이 정도면 만족이 되셨을까요?
너무 좋아요, 감독님. 너무 좋습니다. 네, 그럼 혹시 결말의 의미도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자, 이것도 내가 해. 네, 결말은 <laughs> 제가 그냥 유재석이에요. 그냥 뭐 원하세요? 15분 동안 원맨쇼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죄송해요. 근데 시간이, 네.
네네네. 죄송합니다.
네네.
네.
네, 결말에 대해서.
결말은 사실은 저희가 결말도 되게 많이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절망하는 영화를, 그러니까 미친놈 같네요. 절망하는 영화를 좋아하는 편이고요. 이제 채연 씨나 채영 씨 같은 경우는 너무 처지진 않았으면 좋겠다. 이게 너무 우울한 영화는 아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저도 비슷한 고민을 하긴 했어요. 뭔가 현실을 그려냈다라는 핑계 안에서 그러면 이 영화가 나한테 뭘 전달하고 싶은 거지? 라는 생각을 하는 영화는 만들고 싶지 않아서 <laughs> 이게 영화? UCC지만 아무튼 그러고 싶어서 좀 밝으면서 어떤 사람에게는 이게 즐거워 보일 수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이게 절망적으로 보일 수 있는 영화를 결말을 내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윤해는 정말 어떻게 보면 불쌍해요. 윤해는 여기 이 루프를 언제 도대체 깰 수 있을까요? 근데 윤해는 그리고 영원히 성공할 수가 없거든요. 이 오디션은 이미 주인공이 결정되어 있는 오디션이기 때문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노력을 하고 조금씩 더 나아져가는 윤해의 모습을 보면서 관객들이 어느 한편으로는 그래도 이걸 통해서 노력을 함으로 통해서 윤해는 발전하고 있잖아 라는 거에 대한 그런 긍정적인 느낌을 받기를 원했고, 그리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제 윤해는 그러니까 늘 보면 이제 제가 셔츠를 다 풀어헤치고 있긴 한데 늘 끝까지 다 채우려고 하는데 보면 늘 그러니까 오디션이 꿈이었던 적을 제외하고는 늘 여기가 맞지 않아요. 늘 처음부터 잘못되어 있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그걸 고쳤음에도 불구하고 팔찌가 또 끊어지죠. 그러니까 윤해의 삶이 하나가 해결된다고 해서 다 해결되는 것은 아니다. 또 실패, 그러니까 무언가를 성공한 다음에 또 다른 실패가 도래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럼 윤해는 평생 그럼 노력만 하다가 저렇게 성공도 못하고 그냥 저렇게 계속 하루에 갇혀 지내는 거네? 그러니까 그게 너무 절망적인데 근데 그건 윤해는 그건 알 수가 없고 그런데도 계속해서 노력을 해야만 하는 게 지금 우리의 현실이랑 좀 비슷하지 않나. 내가 취업을 준비를 할 때 네가 이거 붙을지 안 붙을지 어떻게 알아요, 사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노력을 안 할 수는 없거든요. 근데 그게 좀 되게 절망적이면서도 어떻게 보면 희망적인 현실인데 그거에 대해서 좀 잘 그려내고 싶었는데 영상으로는 많이 드러나지 않은 것 같지만 어쨌든 결말에서 내포하고 싶었던 의미는 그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멋있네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번엔 배우님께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해라는 역할 하시기에 되게 많은 고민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이것만큼은 내가 정말 신경을 쓰고 잘 준비를 많이 열심히 했다, 노력을 했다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clears throat> 일단은 되게 감사드리는 게 다른 배우님들은 아실 거예요. 보통 이렇게 제작한 단편 영화가 보통 리딩 한번 하고 바로 찍게 되거나 해서 사실 커뮤니케이션 할 시간이 많이 없어요. 근데 현장에서도 그렇고 그 전에도 그렇고 약간 저는 많이 부담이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청을 많이 드려서 감독님들이랑 얘기를 그래도 많이 한 편이에요. 다른 작품들보다는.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저는 그거에 제가 아니, <laughs> 그래서 감사했고 제가 초점을 조금 맞췄던 거는 윤해가 그렇게 막 본인의 삶을 뭔가 절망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라고 생각을 했고, 요 조금 디테일한 건데 이 초연이니까 제가 연기를 잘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연기를 못하는 게 드러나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리고 사실 저게 세일즈맨의 죽음이라는 연극 대사인데 오디션에서 이거에 관해서도 얘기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영화 오디션인데 왜 굳이 세일즈맨의 죽음을, 이제 우리 감독님께서 연극부 출신이셔가지고 그 작품을 굉장히 좋아하셔가지고 이걸로 하시게 됐다고. 그래서 영화 내용이랑도 맞고, 그래서 이제 그 장면에서 그렇다면 내가 이제 카메라 연기랑 분명 무대에서는 연극 연기가 다르니까 그 어떤 것을 조금 취할까. 근데 보면 눈썹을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조금 그래서 어떻게 보면 볼 때도 약간 왜 이렇게 저렇게 막 이렇게 할까. <laughs> 근데 저는 그게 뭔가 어떻게 보면 윤해가 막 그래도 아둥바둥 살아가려는 그런 것들을 조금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보기 힘들었어요. 약간 그 장면을 자꾸 막 채영 감독한테 막 이러면서 봤거든요. 제 자신이니까 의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신경을 좀 썼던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감독님들과 배우님들 모두에게 여쭤보는 건데요. 이걸 촬영하면서 굉장히 많은 에피소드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네, 가장 기억에 남는 거 하나씩 혹시 부탁드려도 될까요? 감독님들과 배우님들?
너무 많아서 <laughs> 딱 한 가지만 얘기해.
아, 행복했어요. 아, 재밌었어요.
영화는 언제나 아름다워요.
아, 그냥 아름답고 이게 인생이 영화처럼?
네, 아름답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너무 두에 짱.
영화는 아름다워.
와, 후.
그 중에서 되고 있나요?
그 중에서 한 가지를 뽑자면 사실 촬영이 다 끝나고 난 뒤가 가장 저는 인상이 깊었어요. 그 이유는 뭐였냐면
왜죠?
저희 오프닝 때마다 이제 아침에 오브제가 있잖아요. 모래시계가. 근데 저희가 그걸 촬영을 다 끝나고 나서 <laughs> 모래시계들을 들고 가는데 근데 그게 두 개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다 촬영이 끝나니까 다 깨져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뭔가 저희의 이제 영화 촬영이 다 끝났다. <laughs> 그런 타임루프가 깨졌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영화 뭔가 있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산통주 깨자면, 근데 그거 깬 후에도 네, 추가 촬영 한 두세 번 더 했습니다. <laughs> 영화는 아름다운 거니까요.
영화는 끝나지 않는다. 네, 그럼요.
네, 영화는 아름다우니까.
네, 추가 촬영 한 일주일 정도 더 했거든요, 사실.
그러니까요.
저희 그 수영 언니 집에서 한 정말 오래 <laughs> 묵었던 기억이 나는데 또 그거랑 별개로 또 기억이 남는 거는 저희가 촬영을 할 때 신기한 구도를 찾으려고 엄청 많이 노력을 했어요. 이게 <laughs> 저는 원래 왕가위를 좋아하는 사람이 전혀 아니었는데 이 영화 때문에 좀 좋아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같이 보면서 많은 레퍼런스를 얻고 하다 보니까 욕조 위에 올라가서 윤해 배우님이 이렇게 거울 3개에 비춰서 3명이 나오게 연출해서 찍는다든지 아니면 일부러 이렇게 기울여서 이렇게 찍는다든지 엄청 다양한 시도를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힘들었기도 했지만 그런 기억들이 더 강해서 미화되는 그런 부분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진짜로.
영화는 아름다우니까요.
아름다운 거예요. 진짜 거짓말 아닙니다.
소재가 네.
진짜.
<laughs> 그럼 혹시 배우님, 세영 배우님께서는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있으신가요?
저는 일단 추가 촬영도 했지만 추가 촬영은 거의 인서트 컷이었고 저희가 이 컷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배우들이 나오는 건 3회차 안에 찍었는데 이 분량을 보면 사실 굉장히 빡센 스케줄이었거든요. 근데 그 분위기에서도 제가 인상 깊었던 건 저는 약간 주변인처럼 있었어요. 왜냐면 이렇게 약간 동아리 다 선우 이렇게 다 동기들이고 이렇게 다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관찰을 좀 많이 할 기회가 있었는데 근데 인상적이었던 거 이제 두 개를 말하면 조연출 조 감독님이 우리 굉장히 유능하신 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촬영장 분위기는 항상 좋았고 뭔가 이렇게 인상 찌푸릴 일도 많이 없었고 근데 이제 수영 감독님이 이제 스크립트가 적어야 되죠. 이게 오케이인가 킵인가. 킵과 오케이 사이로 적어주세요 라고 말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 아 정말 내가 이 사람이 유능한 조감독이라고 이걸 느꼈던 게 딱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그건 안 됩니다. 그렇게 그래서 바로 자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수영 감독님 깨갱하셔서 아 그러면 뭐 이렇게 하시고 그러니까 스태프들이 정말로 다 너무 자기 일을 잘해주고 바쁜데도 잘 돌아가는 게 되게 인상 깊었고 그리고 제가 촬영 이제 1회차 끝나고 2회차 끝나고마다 이제 피곤하실 텐데도 다음 촬영을 조금 더 잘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감독님들한테 이런 것들은 조금 개선이 됐으면 좋겠고 뭐가 아쉬웠고 얘기를 전달을 하면 그 다음날 그거를 고쳐서 와주세요.
그거 누가 그랬대? 대박.
그래서 약간 눈빛이 좀 매 회차 달라져 있는, 그래서 너무 감사했어요.
야, 대박, 대박.
네, 현재 이 현장에 없지만 그럼 유능한 조연출 누에 37기 이유진 씨와 유다은 씨. 네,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요. 네, 그럼 이번에는 네네, 네네.
그리고 저 추가적으로 조연출분님들 말고 또 다른 분들도 진짜 정말 본인들의 역량을 진짜 최대한 발휘를
네네.
맞아요.
해서 저희가 이 촬영을 진짜 무사히 끝낼 수 있었던 거였거든요. 그래서 진짜 초연팀 여러분들께 정말 아니요. <laughs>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정말 감사해요.
정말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관객분들의 질문을 한번 받아볼게요. 오, 와우, 인기가 많은 초연.
늦기 전에.
네, 여기서부터 받을게요.
아, 네, 일단 저 이틀 동안 어제도 왔어가지고 어제도 봤는데 그 많은 사람의 이야기를 대변하는 이야기였지만 또 배우의 이야기였기도 해서 되게 재밌게 봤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궁금했던 건 흑백 장면을 그 설명 궁금했던 거 다 지금 얘기해 주셨는데 네, 그 흑백도 궁금해서 어떤 부분에 흑백으로 하셨는지.
혹시 어떤 게 다른 점인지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다시 돌리고 싶은 부분들이 흑백으로 나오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오.
당연히 그 해석도 맞죠.
배우의 관찰이네요.
원래, 그러니까 다 연출된 거예요, 이게. 예, 원래 그런 걸 네, 거짓말이고요.
말을 아끼시면 씨네21 기자들이 <laughs> 모르시겠으면
제가 색보정을 했었는데 사실
아, 그런 얘기는 하지 말고.
어떤 거냐면요. 근데 원칙은 있었어요. 원칙은 윤해가 혼자 나오는 장면은 컬러고요. 같이 나오는 장면은 흑백입니다. 누군가와 뭐 같이 화장실에서 예를 들어서 혼자, 그러니까 여러 명이 있더라 해도 거울을 보면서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순간은 컬러고 그게 아닌 순간은 흑백으로 이제 처리를 하려고 했습니다.
엄마랑 있을 때 일부러 안 했던 거는 이미 없는 사람이어서.
네네. 그거는 이제 과거 회상이어서 네네, 일부러 붉은 톤으로 좀 많이 살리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과거 회상은 다 붉은색으로.
네, 좋습니다. 그럼 다음 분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아까 말씀하셨듯이 화면상에서 흑백인 부분도 있었고 전체적으로 영상의 컬러가 되게 현실에서 볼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좀 채도 빠진 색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포스터를 보면은 되게 팝한 컬러가 쓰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포스터의 컬러에도 별다른 의미가 담긴 건지 조금 궁금해서.
네, 의미를 다 설정을 해놨고요. 일단 영상에서 <laughs> 보면은 현실 부분은 파랗게 편집을 거의 다 했어요. 그래서 포스터에 지금 팜플렛을 보시면 초연은 포스터 배경이 파란색이거든요. 이게 현실 바탕이 되는 걸 의미를 하고요. 그 오른편에는 매듭이 있어요. 이 매듭이 뭐냐면 피셔맨 매듭이라는 건데 이게 양쪽에서 잡아당기면 당길수록 더 올가매는 형식의 매듭이거든요. 그래서 그게 마젠타색하고 노란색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노란색은 희망을 나타내고 있어요. 왜냐면 <laughs> 노란색이 사람 눈에 가장 마지막까지 보이는 색이 노란색이라 하더라고요.
네. 너무 좋아서.
그래서 가장 간절한 색이라 생각을 해서 그거를 좀 희망으로 나타내고 싶었고 그 위에는 마젠타색이 있는데 일단 열정을 상상하면 딱 떠오르는 색이 붉은색이잖아요. 여기서 약간 노력에 대한 신화에 좀 약간 신봉하는 그런 신앙하는 그런 마음을 보라색을 조금 섞어서 붉은색과 보라색을 더한 마젠타를 열정을 나타내는 컬러로 지정을 해서 이렇게 포스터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색깔로 구성을 한 게 초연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시간 관계상 정말 짧게 하나만 더 받을게요. 혹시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잘 봤고, 저는 파란색 팔찌, 하늘색 팔찌를 윤해가 계속 하고 나오잖아요.
네.
네, 근데 그걸 보면서 사실 이 영화가 루프물이기도 하고, 뭔가 그 캐릭터 이름도 윤해고, 윤회랑 굉장히 관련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보면서 약간 이 팔찌가 마지막에 끊어졌을 때, 이제 이 굴레로부터 벗어나는 건가? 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그러고 문을 열고 나가니까. 그래서 혹시 이 팔찌를 소품으로 선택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그것도 맞고요.
네, 다음 질문 받아볼게요.
아름다운 팔찌였다.
근데 무언가 하나 더 윤해가 믿는, 그러니까 믿음을 상징하는 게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팔찌도 어쨌든 보면, 그러니까 계속해서 보면 영화에서 동그라미가 되게 많이 등장을 해요.
네.
아니면 마지막에 크레딧 같은 것도 보면 이제 계속해서 돌아가는 그 램프고, 그리고 아니면 노래도 이제 저희가 사용을 할 때 사실은 알람음을 계속해서 사용을 했고, 그리고 이제 역재생한 음악들도 계속 많이 사용을 했었거든요. 등장하는 음악이 다 알람음을 어떻게든 다 변주를 한 음악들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무언가 그렇게 좀 이어지고 연결되는 것들, 그래서 그 중에서 제일 많은 원을 가진 게 이제 원석 팔찌지 않을까 했고, 이제 색깔을 파란색으로 했던 건 이제 방금 채영 감독님이 설명을 해주신 것처럼 그런 것들로 해서 조금 더 무언가, 네, 저희가 좀 이런 윤회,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 현실 이런 거를 섞어서 쓰려고 했었던 오브제가 아마 이 파란색 터키석 팔찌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윤회의 윤회가 끝나냐, 이거는 근데 사실 저희도 좀 미지수로 남겨놓고 싶기는 했어요. 그래서 뭐 일부러 뭐 저희가 사실 공간에도 다 의미가 있었거든요. 뭔가 좀 뭐 거실은 되게 그나마 좀 따뜻하게 했고 방은 되게 차갑게 했는데 그게 거실이 뭔가 새롭게 뭔가 변화하는 공간이길 바랬고 방은 다시 침체되는 공간이길 바랬는데 마지막에서는 이제 성수와 전화를 하면서 방으로 가는 건지 거실로 가는 건지 모르는 상태에서 끊어버린다거나 뭐 아니면 시간이 없나요?
아, 네네네.
네네네.
네.
이런 것들이 있는데 더 궁금하시다면 네, 010-6828-17로 연락 주시고요. <laughs> 네네네네.
네, 지귀가 촬영돼서 네, 올라가려고 삐처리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뭐 연락 주세요.
아, 네네네. 네, 그럼 정말 마지막으로 짧게 한마디씩 소감 여쭤볼게요.
<laughs> 네. 근데 소감보다 그냥 관객 질문을 더 받는 게 낫지 않아요?
네. 정말 1분이 남았어요.
네, 그러면 그냥 관객 질문 빠르게 아무나.
아, 소감보다 질문을 원하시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 <laughs> 근데 말씀하시다가 까먹어서 <laughs>
아, 네.
안 돼.
죄송해요.
<laughs>
아니 근데 방금 생각났어요. 이게 그 윤회가 계속 배우라는 직업을 선택해서 똑같은 게 그 반복되잖아요. 그럼 다른 세계는 그럼 없는 건가요? 다른 선택지를, 그러니까 배우라는 꿈을 그냥 안 하고 다른 선택지를 하는 그런 세계는 없나요?
아마 있을 수도 있겠죠. 어떻게 보면 저희가 계속 장표지에 N 플러스 1을 더했던 건 윤회도 이게 얼마나 반복되는지 모르지만 우리가 보여주는 게 N 플러스 첫 번째 1뿐이다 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N 플러스 1을 했던 거기 때문에 윤회는 언젠가 한 번쯤은 배우를 꿈꾸지 않았을 수도 있었겠죠. 근데 저희도 이게 얼마나 오랫동안 반복됐을까에 대해서는 조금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그냥 관객 여러분의 상상에 맡긴 걸로 아주 무책임한 감독이죠. <laughs>
열린 결말.
네. 그럼 지금까지 정말 심오한 초연의 집이었고요. 네. <laughs> 아니, 심오한, 근데 하지만 힐링을 주는, 마음 힐링을 주는 아름다운 영화였습니다.
영화 힐링이 돼요, 이걸로?
네, 참석해주신 배우님과 감독님들, 그리고 관객 여러분께 정말 감사 인사드리고요. 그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네, 영화패 누에 겨울영화제 Præy에 참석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이제 자유롭게 퇴장을 해주시면.